만한 거 강한 위상력의 냄새가 난다. 파이윈체스터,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냐? 너의 주변에서 불길하기 짝이 없는 냄새가 풍기고 있다. 위상력의 흐름이 흉흉하게 요동치고 있군. 강한 위상력의 냄새가 난다. 이런 종류의 위상력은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다. 불길하고 흉흉하고 파멸적인 힘이야. 그 검에서도 위험한 냄새는 풍기고 있지만 지금은 네 몸에서 풍기는 냄새로 인해 완전히 묻히고 말았다. 대체 뭘 하려는 거냐, 파이윈체스터? 조사나 수색을 핑계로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성실히 임하는 것 같지는 않더군. 뭔가 꾸미는 것이라도 있는 거냐?
뒤늦게 깨달았어요, 빅터 씨. 총장에게 있어서 저는 인질조차 되지 못한다는 걸요. 저는 총장이 부리는 장기짝에 불과한 것 같아요. 이 이상 다른 분들께 폐를 끼칠 순 없을 것 같네요.
너 뭘 꾸미고 있는 거지?
다녀올게요. 아직 jamming 장치를 설치할 곳이 남아있거든요. 아이들과 볼프강 선배를 잘 부탁드립니다.
기억해.